안녕하세요, 파이랩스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를 둘러싼 두 가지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아마존 파트너십 루머와 3억 3100만 파이 고래 사건입니다. 첫 번째는 희망의 이야기예요. Pay by Pi 버튼이 아마존에 생긴다는 꿈이죠. 두 번째는 경고의 이야기입니다. 한 명의 거대 투자자가 시장을 들썩이고 떠난 사건이에요. 소셜미디어에는 아마존 파트너십 스크린샷이 돌아다니고 내부자 정보라는 포스팅들이 올라옵니다. 동시에 2025년 8월 신비한 고래 하나가 3억 3100만 파이를 사들이면서 시장을 폭발시켰어요. 하지만 흥분 뒤에는 냉혹한 현실이 있었어요. 아마존은 파트너십 대신 소송을 준비하고 있고 고래는 갑자기 사라지면서 가격을 90% 폭락시켰죠. 오늘은 파이 커뮤니티가 직면한 두 가지 진실을 분석해 드릴게요. 루머와 현실, 그리고 고래 한 명이 시장을 어떻게 파괴했는지 말이에요. 파이 커뮤니티에서 가장 뜨거운 루머가 아마존 파트너십이에요. Pay by Pi 버튼이 아마존 결제 화면에 생긴다는 얘기죠. 스크린샷이 돌아다니고 아마존이 파이의 거대한 유저 베이스에 접근하고 싶어 한다는 내부자 포스팅이 올라와요. 이 파트너십이 실현되면 파이의 가치와 활용성이 하룻밤에 폭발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2025년 11월 현재 아마존과 파이의 공식 파트너십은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아마존 법무팀이 집중하는 건 결제 통합이 아니라 상표권 침해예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어요. 아마존과 삼성이 파이 네트워크를 amazon.pi, samsung.pi 같은 도메인 문제로 고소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파트너십을 논의하면서 동시에 소송을 건다? 말이 안 돼요. 아마존의 우선순위는 브랜드 보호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암호화폐로 실험하는 게 아니에요. 아마존에게 파이는 비즈니스 기회가 아니라 법적 리스크예요. Pay by Pi 버튼 얘기는 순수한 추측입니다. 사실이 아니에요. 상표권 분쟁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에요. 수십억 달러 브랜드를 보호하려는 공격적인 법적 조치입니다. 논란은 파이 창립자 니콜라스 코칼리스가 amazon.pi와 samsung.pi 같은 고급 도메인들을 경매에 붙이면서 깊어졌어요. 이 결정은 즉시 위험 신호를 보냈고 대기업들의 분노를 샀죠. 아마존 같은 업계 거인들의 소송에 직면하면 파이 네트워크의 재정 자원이 고갈될 뿐만 아니라 평판에도 지속적인 타격을 입어요. 파트너와 유저를 유치하기 더 어려워지는 거죠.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많아요. rug pull 의혹이 끊이지 않고 전 공동 창립자의 고프로필 소송이 리더십 팀 내부의 깊은 분열을 드러냈어요. 상표권 분쟁, 시장 조작 의혹, 지속적인 내부 갈등이 모두 합쳐져서 불안정한 프로젝트의 모습을 그려요. 메인스트림 채택으로 가는 여정은 장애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직접적인 아마존 파이 파트너십은 당분간 불가능해요. 하지만 파이 커뮤니티는 창의적인 우회로를 찾고 있습니다. 가장 유망한 옵션은 텔크 인터내셔널에서 나왔어요. 탈중앙화 소셜 플랫폼인 텔크가 파이코인과 USDT를 충전할 수 있는 비자카드를 출시할 계획이래요. 작동 방식은 이래요. 먼저 파이코인을 텔크 앱으로 전송합니다. 다음으로 파이를 텔크 비자카드에 충전해요. 선불 직불카드처럼요. 카드 준비가 되면 아마존이나 다른 온라인 소매점에서 쇼핑할 수 있어요. 결제 시 카드가 자동으로 파이를 달러나 유로 같은 법정 화폐로 실시간 변환합니다. 결과적으로 아마존은 전통 화폐로 결제를 받아요. 파이로 직접 받는 게 아니에요. 제3자 브리지로 생각하면 됩니다. 디지털 자산을 현실 세계와 연결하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서비스가 아직 개발 중이라는 거예요. 출시 일정, 최종 기능, 규제 승인이 모두 불확실해요. 텔크의 서비스 출시 능력, 파이 가격의 안정성, 변환 수수료가 실용성에 영향을 줄 거예요.
아마존 루머가 커뮤니티를 들썩이는 동안 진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어요. 파이고래 사건입니다. 2025년 8월 이야기가 폭발했어요. 신비한 투자자에 대한 뉴스 아웃렛과 소셜미디어가 추측으로 들끓었죠. 갑자기 새로운 지갑이 거대한 매수를 시작했어요. 며칠 만에 3억 3100만 파이 이상을 모았습니다. 당시 가치 1억 4천만 달러였어요. 거래 규모가 시장에 충격파를 보냈어요. 트레이더와 애널리스트들이 의미를 파악하려고 애썼죠. 고래는 거래소에서 사서 보유하지 않았어요. OKX 거래소에서 프라이빗 지갑으로 옮겼어요. 이 움직임은 심각한 장기 의도를 신호했어요. 빠른 차익 실현이 아니었죠. 파이의 미래에 대한 계산된 베팅이었어요. 12일 만에 고래는 매수를 계속했어요. 740만 개 이상을 더 사들였죠. 이 끊임없는 축적이 파이 가격의 극적인 상승을 촉발했어요. 9월 중순까지 고래의 지갑은 3억 7,100만 파이로 불어났어요. 파이 재단을 제외한 최대 보유자가 된 거죠. 이 공격적이고 거의 두려움 없는 매수는 궁극적인 강세 신호로 보였어요. 새로운 투자자 물결을 끌어들였고 모두 고래를 따라 다음 큰 랠리를 잡으려고 했죠. 애널리스트들이 추측하기 시작했어요. 파이 가격이 2.66달러만 되면 이 신비한 고래는 하룻밤에 억만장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횡재 가능성이 불에 기름을 부었어요. 시장이 새로운 고점으로 치솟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거죠. 흥분은 만질 수 있을 정도였어요. 파이가 화제의 중심이 됐죠. 고래의 대담한 행동만으로 파이의 가치가 유지됐고 자신감과 가능성의 강력한 내러티브를 만들었어요. 많은 사람에게 파이가 마침내 crypto 세계의 메이저 플레이어로 도착했다는 증거였어요. 짧고 짜릿한 순간 동안 하늘이 한 개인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다 시장만큼 빠르게 고래의 매수가 멈췄어요. 2025년 10월 초 마지막 큰 전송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침묵이었죠. 고래의 지원 없이 파이 가격이 붕괴했어요. 2월 피크에서 90% 이상 떨어졌습니다. 시총은 200억 달러에서 단 20억 달러로 추락했어요. 가격은 한때 0.34달러였는데 0.10달러 아래로 떨어질 위협을 받았죠. 고래의 무행동이 폭락의 주요 원인이 됐어요. 한 플레이어에 의존하는 시장이 얼마나 취약한지 보여준 거예요. 고래를 따라 투자한 사람들은 이제 패닉과 불확실성에 직면했어요. 리더가 뛰기를 멈췄고 파티가 끝났어요. 고통스러운 숙취가 막 시작됐죠. 고래의 실종은 파이 네트워크 전체의 신뢰 위기를 촉발했어요. 강세 심리가 두려움과 의심으로 바뀌었고 거래량이 급감했어요. 매수자는 겁먹고 매도자는 갇혔죠. 유동성이 말라버렸어요. 시장을 더욱 변동성 있게 만들었죠. 파이 공동 창립자의 토큰 2049 프레젠테이션이 부진했어요. 믿음을 회복하는 데 실패했죠. 리더십의 약점과 고래의 퇴장이 합쳐져 부정성의 완벽한 폭풍을 만들었어요. 한편 더 넓은 crypto 시장이 변화하고 있었어요. 투자자들이 과대 광고에서 벗어나 진짜 활용성이 있는 코인으로 이동했습니다. 파이는 여전히 활용성 이전 단계에 있어서 뒤처졌어요. 고래의 퇴장이 이 변화를 강조했죠. 투기는 아웃, 활용성이 in이었어요. 커뮤니티는 프로젝트의 진짜 가치에 의문을 제기하게 됐어요. 폭락 전에 파이 보유자들은 1등급 거래소 상장을 꿈꿨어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곳이요. 이 상장들은 결코 오지 않았고 프로젝트를 고립시키고 성장을 제한했어요. 기술 애널리스트들은 강세 차트 패턴을 지적했지만 고래가 매수를 멈추자 이것들이 실패했죠.
고래는 왜 매수를 멈췄을까요? 여러 가능성이 있어요. 어쩌면 목표인 3억 8,300만 파이에 도달해서 홀드하기로 결정했을 수도 있어요. 또는 계산된 움직임일 수도 있죠. 가격을 펌핑하고 멈추고 더 나은 진입점을 기다리는 거예요. 더 우려스러운 건 고래가 약한 리더십을 보거나 2026년 다가오는 토큰 언락 같은 위험을 발견해서 신뢰를 잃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 더 나은 기회를 발견했거나 리스크 허용도가 변했을 수도 있어요. 단일 투자자든 그룹이든 그들의 침묵은 상기시켜줘요. 파이고래 사가는 crypto 시장이 성숙해지면서 펼쳐졌어요. 투자자들이 과대 광고에서 실제 활용성으로 이동하면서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과 use case를 요구했죠. 리틱스 같은 프로젝트가 글로벌 결제에 집중하면서 2200만 달러 이상을 모금하고 거래소 상장을 확보했어요. 실제 문제를 해결하면서 구체적 가치를 제공한 거죠. 대조적으로 파이의 활용성은 여전히 불명확했고 가치는 추측과 고래 활동으로 움직였어요. 시장의 진화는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가 실제 경제에 통합된 것들임을 보여줬죠. 고래가 사라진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험난한 길에 직면해 있어요. 거대한 커뮤니티는 인상적이지만 가치를 유지하기엔 충분하지 않아요. 2026년 다가오는 토큰 언락은 시장을 넘치게 하고 가격을 억누를 위협이 있죠. 프로젝트는 긴급하게 진짜 활용성을 제공해야 해요. 실제 use case, 개발자 채택, 비즈니스 파트너십이요. 이것 없이는 파이가 그저 또 하나의 수집용 토큰이 될 리스크가 있어요. 리더십은 명확한 로드맵으로 믿음을 회복하고 주요 거래소 상장을 확보해야 해요. 토큰 2049의 부진한 프레젠테이션은 놓친 기회였어요. 이제 약속의 시간은 끝났어요. 실행이 중요한 거죠. 고래의 퇴장은 전체 프로젝트에 대한 경고예요. 폭락 전에 파이 보유자들은 1등급 거래소 상장을 꿈꿨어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곳 말이에요. 이 상장들은 결코 오지 않았고 프로젝트를 고립시키고 성장을 제한했죠. 기술 애널리스트들은 강세 차트 패턴을 지적했지만 고래가 매수를 멈추자 이것들이 실패했어요. 가격은 모든 지지선을 뚫고 무너졌고 낙관적 전망을 무효화시켰죠.